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미안해. 야, 여기 봐봐. 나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가야지. 니 어딨어? 네 가족을 죽이려고 그랬지? 예? 가야지. 얘기할 거야? 언제 갈래? 가야지. 예, 가야지. 지금 가. 이 아들 가정을 해꾸지고 이 가정을 무너뜨리게 하고 지옥으로 가려고 하는 아이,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가야지. 살았어? 이제 가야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맹하노니 이 아들에게서 우상숭배하는 귀신아, 가! 예수 이름으로 가! 알랄랄랄랄랄랄랄랄라 하레레레레레 산드라야 할랄랄랄랄라. 이 주인이, 이 스님이 이렇게 예수님 믿는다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따라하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숭배했습니다.
하나님 모르고 우상숭배했습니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나의 죄를 씻어주세요.
예수님의 피로 나의 죄를 사하여 주세요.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아멘. 축하합니다. 하나님 이 아들 축복해 주시고 하늘나라의 상으로 갚아주시옵시며 구원받게 해주시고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도마이를 아버지 최도마이 이제는 우상을 버리고 부처님은 죽은 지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다가 이 주인이, 이 스님이 이제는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순천 시민 여러분, 할렐루야. 사랑합니다.